안녕하세요.
혁신.
지금 바로 언박싱 하시나요?
별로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별로예요?
아니요, 별로 아니요.
어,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아예 저 없는 스타일? 그죠?
혹시 그렇게 말하는데 아예 없진 않겠죠, 대표님. 장모님, 오늘 어디 오셨죠?
인세인. 어, 사람들이 저기 앞 밖에 서 있는데? <laughs> 저 뭐야? 들어가기 부, 부담, 들어가기 부담스러운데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형, 좀만 기다리세요. 저.
<laughs>
Hi hi.
안녕하세요.
잘 지냈어?
아니요. 잘 못, 잘 못 지냅니다.
왜? 왜 못 지내? 억지로 나온 애 같냐?
그러니까 감기 걸렸어, 감기.
아, 저는 이제 다 살 거 사서.
네. 떠나시나요, 형님?
네, 저 요거 신발 하나 샀어요.
어, 뭐야?
모르겠어요.
뭐지?
예, 뭐 인세인 개러지랑 어디랑.
아, 언다이드룸 콜라보한 거구나. 고생하셨습니다.
응?
고생하셨습니다.
왜 그래? 왜 이렇게 너 어색해?
원래 카메라 키면 어색해요. 준호 씨는 안 왔어요? 어?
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<laughs> 머리, 아, 만져봐도 되나요, 이거? 되게 특이하다.
네.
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, 소개?
여기는 핏더사이즈님의 취향이 담긴 편집샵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여기는 이제 인세인개러지 샵과 다른 domestic 브랜드들의 콜라보 제품들이 나온, 또 사람들이 엄청 힙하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제품 나왔고, 이렇게 친다운이랑도 콜라보 해가지고 나오고, 인사일런스, 네, 귀엽게 얘는 제가 한번 디자인해봤습니다.
아, 인사일런스랑?
네, 귀엽게.
귀엽다.
우리 형 꽃이랑 또 같이 와, 딱 와보니까 이쪽으로 저 그 사진 한번 찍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찍고 거울샷 가겠습니다. 형 어디 한번 트레이싱 해드려요?
아.
저쪽이 우리 굿즈 바이크 기반으로 해서 싹 나오는 거고요. 이거는 실제 셀린 컬렉션 데님 주력 디자이너가 이제 같이 만들어준 거.
음.
많이, 많이 비싸.
어.
이거 한 피스밖에 없어가지고 안 팔리면 제가 입고. 여기는 형 나이스 바디 캠페인이라고 어 rework 하는데 하나밖에 없는 제품들 판매하고 있고, 요런 건 또 형 이제 팔을 일로 빼고 목도리로 그냥.
리워크. 어. 어.
그리고 여기는 저희 바잉한 제품 많진 않거든요. 형네처럼. 우리는 국내에 없는 것만 일단 하는데 좋진 않아요.
아, 이게 해외구나.
목에 이게 매직캐슬이라고 런던 기반의 좀 음악 베이스로 하는 서브컬처 가져가는 브랜드. 요거는 뉴질랜드 스투시라고 불리는 뉴질랜드 또 이제 스케이트보드 브랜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서브컬처 건드리는 브랜드들만 이제 소량으로 바잉해가지고 하고 있고, 저기는 이번 오픈하면서 별주 뭐 인사일런스, 도프제이슨, 친다운, 언다이드룸 협업 제품들 싹 나온 거.
음. 별. 뭐가 반응 제일 좋아요?
언다이드룸 반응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인사일런스. 인사일런스가 제품이 좀 잘 나와가지고. 아 너무 형 나 또 상업적으로 가는 거 별로 안 좋아. 형 괜찮아. 형, 형 오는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좋아가지고. 이상입니다.
<laughs>
여기로 앉아주시면 되시고요.
무슨 색이 제일 인기 많나요?
내추럴이 제일 인기 많고요. 그 다음으로는 화이트가 인기 많아요.
블랙이 제일 없나요?
어, 아니요. 꼭 그렇지는 않아요.
<laughs>
저희 직원분이 고객님께 직접 기기 전달해 주실 거예요. 기다려주시기만 하면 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실물 어디서 볼 수 있지? 실물 어디서 볼 수 있나요? 실...
어, 저기 앞인데 여- 일단 기기 픽업하기 전까지는 여기서 기다려.
아, 네.
박주성 고객님이신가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픽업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실물 보기, 실물 보기. 어, 안녕하세요.
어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방, 그 십오 프로 블랙 티타늄?
뭐 샀어요? 블랙 티타늄.
네, 실물 못 봐가지고 한번 보러 가려고.
아, 여기 실물 깔려 있으니까.
네, 앞쪽에 있다고 해가지고. 얘는 그냥 너무 별론데?
오, 예쁜데요, 저 이거?
어, no, no, no. 블랙 좀 재미없나요? 블, 블루가 나아요? 그냥 블랙 하고 싶긴 했었어요, 저는 그냥. 얘로 할까요, 그냥? 어, 저는 그냥 제가 쓰고 싶은 거 쓸래요.
지금 바로 언박싱 하시나요?
별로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별로예요?
아니요, 별로 아니요.
나 이거 쓰고 싶었단 말이야.
뜯는 순간을 힘드시나요? 으악, 뜯었다.
어차피 교환 환불 되긴 해요.
음.
나 근데 원래 블랙 쓰고 싶었는데 어, 좀 무난한, 무난한가 싶기도 하고.
어, 예. 이거 저 케이스 쓰시니까.
근데 흰, 저 흰폰 너무 써서 질렸어요. 혁신. C타입 혁신. 이 단계 혁신? 그래도 애플은 못 참지.
저희가 사실 오늘은 지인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해서 그냥 런칭 파티라서 옷을 이제 판매 목적은 아니고 우리 이런 거 나왔어 이런 거 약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동원이가 약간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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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.
뒤에도 이것도 있어.
네.
사이즈가 이, 이거보다 하나 큰 게 있나요? 네, 딱.
맞으신 것 같은데?
아 이게 큰 사이즈. 제가 이번에 이번 시즌 저희 옷은 좀 많이 러프하고 오버사이즈 한 거를 많이 안 만들었어요.
아,
자켓 같은 것도 다 슬림하게 만들고 얘도 약간 크롭한 기장, 기장이 많이 크롭해요.
아, 어.
여기는 포켓이 없어가지고.
이거 봐.
응. 진짜 예쁘.
그,
이거 저한테 그때 링크 보내주셨던 거 맞, 그거죠?
그, 그, 맞아. 아, 주머니가 없긴 하구나.
네.
예쁜데요?
음, 진짜 예쁜데요?
요거는 진짜 하나 해도 될 듯.
이거 살 때도
니트 집업? 얘도 예쁜데요?
음, 귀엽다.
그죠?
형님들
여기서 잘 안 보이네요.
귀엽다, 이것도.
네.
핸드메이드 느낌인 거야, 얘.
네.
근데 그 톤도 이제 점점 올라운드를 소화를 해야 되는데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예쁘다.
그냥 막 입는 거죠. 그냥
되게 많이 하셨겠는데?
준비?
근데 준비, 인테리어도부터 해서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?
네, 그 사실 한, 한 이 주, 삼 주간 거의 잠을 잘 못 자가지고
아, 하나하나 다 너무 신경 많이 쓴 게 느껴져서.
그냥 이런 거 자체가 다 그냥 예쁜 것 같아요. 맞아요.
근데 밖에도 너무 예쁘던데?
다음 주까지도.
맞아요.
그죠?
밖에서 예쁘니까 더 예뻤어요.
강아지 만지고 싶다.
평소 들러서 좀 더 럽사이.
없어요.
그, 그 예쁘지 않나요?
어?
예쁘지 않나요?
귀여운데?
네. 그 다른 색깔도 귀엽습니다.
퀄이 되게 좋네요.
네.
사이즈 이가 맞네. 어, 이쁜데요?
예뻐요.
하나 사가겠네. 오. 오? <laughs> 예쁜데? 달달하네.
응.
오, 진짜 예쁘네. 핏이 예쁜데?
어우, 진짜 예쁘다. 응. 어, 진짜 예쁘다.
어, 이거 한번 try 해볼까요?
좋습니다.
오, 예쁘긴 하다. 엄청 편해요. 소재가 되게 부드러워. 애매한가요? 무난, 무난한?
네. 너무 대체가 많아요. 대표님 가지고 계신 것 중에.
우와.
오.
bomber? 바로 try 해볼까요? <laughs> 제가 이번에 했던 거 그거 새로 나온 버전 같은데? 좀 달라지긴 했다. Reversible인데요? 아, 좀 딱 맞긴 하네. 그래도 이쁘긴 하다, 근데. 그죠?
살짝 얼굴이 커 보입니다.
아이.
아니, 작은, 작은 걸 입어서. 하우막지인가요?
어?
하우막지.
삼칠팔? 한 이만 원 차이? 근데 얘는 뒤집어서 입을 수 있어.
아,
응. 어우. 자연스럽게 블루종으로 눈이 가는데?
맞습니다.
이건 이쁘, 이건 안 입어봐도 이쁘다.
오.
세련된 <laughs> 달라인데요?
어허.
옷이 비싸 보인다. 소재 만져봐요.
오, 보들보들하다.
오, 진, 진짜 그냥 옷이 비싼 느낌? 일본 느낌, 그게 뭔지 알죠?
네.
그죠?
깔끔.
깔끔한데 이런 적당히 힙한 룩이랑도 어울리고 핏감도 그렇고 소재감이 너무 좋아요. 일본에서 입었었던 브랜드들 터치감. 가격, 가격 보는 시간. 어? 그냥 완전 왕 하미레온 달러인데요?
응?
이거 봐.
음.
어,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아예 저 없는 스타일? 그죠?
이게 그렇게 많은데 아예 없진 않겠죠, 대표님.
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.
네.